그럼 해볼까요? 네, 제가 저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뜬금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도지체인이라는 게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봤는데, 음, 이게 도지코인의 새로운 그, 어, 동력, liquidity를 어, 잘 소모시킬 수 있는, 네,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뭐 이게, 어, 그냥 한, 한순간에 뭔가 이슈로 끝날 수도 있을, 있겠지만, 어, 잘못, 잘하면 굉장히 도지코인한테 큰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한 번쯤은 그냥 눈, 눈요기 한번 해보시라고 가져왔습니다. 맞습니다. 도, 디와이오알 하셔야 됩니다. 어, 거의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에 도대체 무슨 주제를 할까 하다가 결국은 장구 끝에 악수를 두게 되었습니다. 도지, 사실 도지코인이 작년에는 굉장히 큰 관심을 가졌었죠. 이제 그 일론 머스크 덕분에. 근데 이제 이 그 불장이 끝나고 나서는 이제 지금 거의 예, 관심을 갖지 않는 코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도지코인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좋은 체인이 되지 않을까 하는 어, 그런 기본 어, 목표를 얘네들이 가지고 있어서 한번 여러분들 보시라고 가져왔습니다. 우선 그러면 예, 도지코인 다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예, 도지코인은 라이트코인에서 하드포크한 예, 코인입니다. 어, 얘는 이제 그 비트코인이나 얘네들하고는 좀 다르게 분당 만 개 도지씩 계속 생성이 됩니다. 네, 그래서 얘는 인플레이션을 유발하는 그 코인이고요. 어, 그 이제 근데 이게 연간 분, 분당 만 개라고 하는데 엄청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 가격이 엄청 낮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그 버닝도 되고 그래서 연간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래요. 그러면 실제로 지금 fiat money의 인플레이션 뭐 이런 걸 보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가니까 사실 그런 것에 비하면 어 굉장히 안정적인 어 그 화폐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네, 그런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transaction은 어, 초당 삼십 건 정도 처리를 한다고 합니다.
얘는 유일한 사용처가 payment입니다. 어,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테슬라의 그 굿즈를 살 때 이제 도지코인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스페이스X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에이엠씨나 트위치, 그다음에 달라 매버릭과 같은 예, 그런 곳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 얘의 그 메인 거래 플랫폼은 로빈후드입니다. 어, 뭐 여기 마켓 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불장 왔을 때 한번 얘는 펌핑 한번 하면 살벌하게 펌핑합니다. 펌핑하고 지금은 굉장히 이제 많이 죽어 있는 상태이고, 어, 예. 그리고 이제 그 로빈후드에서의 이제 그 전체 트래픽의 육십 퍼센트를 담당할 정도로 미국에서는 상당히 그래도 인기가 있는 코인입니다. 음, 네. 로드맵을 보시면 얘가 로드맵이 없을 것 같은데 이 작년 팔월에 어, 도지코인 파운데이션이 재설립됐어요. 여기에 이제 고문으로 비탈릭 부테린과 일론 머스크가 고문으로 어, 참여하면서 어, 새로운 로드맵도 만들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 과정이고, 실제 개발자가 한 다섯 명 정도가 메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의 실질적인 목표는 실제 사용 사례를 널리 채택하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지불 메커니즘을 만드는 것이 어, 도지코인의 목표입니다. 음, 근데 이제 얘의 문제는 유일한 사용처가 payment라는 거죠. 사실 우리 비트코인이 이제 payment의 기능을 유일하게 갖는 놈인데, 도지코인도 굉장히 비슷하게 payment로 사용이 되는데, 실제적으로 비트코인은 이제 라이트닝 네트워크 위에서 지불 메커니즘으로 이제 돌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런데 도지코인은 도지코인 네트워크 내에서 지금 그 payment로 어, 그 활용이 되고요. 어, 근데 이제 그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얘는 one trick pony다. 예, 그래서 이제 한 가지 재주만 부릴 줄 아는 낭, 그 당나귀, 예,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이 코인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수동적인 수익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는 어, 유일한 단점이 있습니다. 얘는 이제 가격 변동에 따라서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예, 그런 문제가 있어서 실제로 이제 이걸 가지고 뭔가 수익을 내고자, 코인에 투자해서 수익을 내고자 하는 사용자들에게는 사실 크게 인기를 끌지 못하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도지 자체가 굉장히 어, 저렴한, 한 코인 하나당 저렴한 가격을 갖기 때문에 소액 결제에 굉장히 적합하긴 한데 얘가 또 속도에 문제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작년부터 굉장히 이슈가 됐었던 피오더블유의 한계라고 해서 굉장히 정부들한테 공격을 많이 받죠. 어, 뭐 예를 들면 전력 사용량이 너무 많다든지, 예, 뭐 이런 이제 것들이 있는데, 이게 이에스지 환경이 이제 점점 더 확산이 되면서 그런 어, 환경에서는 굉장히 불리한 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이더리움이 피오에스로 바꾸는 이유도 그 뭐 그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이제 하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시에 transaction 처리를 하는 속도가 이제 느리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그 payment가 만약에 진짜 활성화된다고 하면 그때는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아마 문제점을 찾아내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프로젝트가 어, 도지체인이라는 건데, 얘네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얘 payment 말고 DeFi, 그 다음에 게임, 그 다음에 엔에프티 등의 이 토큰을 사용하거나 또는 토큰을 소, 어, 소각할 수 있으면 어떻겠느냐라는 생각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럼 도지체인이 뭐냐? 이 도지체인 홈페이지에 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도지를 보완하는 어, 이브이엠 호환 블록체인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도지체인은 엔에프티, 게임, DeFi 등을 할 수 있도록 사용자들한테 어, 허용해주는 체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사실 이브이엠 호환 블록체인이라고 하면 장점이 이제 유니, 유니스왑이나 뭐 스시스왑이나 뭐 이런 것들하고 이제 원활하게 통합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폴리곤 엣지 프레임워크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transaction 속도를 개선하고 개인정보 보호를 어, 하는 기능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표는 도지코인의 유틸리티 기능을 제공하게 되고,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도지코인의 활용 사례를 증, 증가시키는 아, 그런 원동력이 되겠다. 그래서 사용의 원천이 잘하면 돼서 이제 도지코인으로 사용자들을 어, 훨씬 더 많이 끌어들일 수 있는 어떤 그런 매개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얘네들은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이 도지체인의 이제 그 도지를 wrapping을 시키는 거예요. 그럼 이제 wDOGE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 wDOGE를 통해서 디파이나 엔에프티나 GameFi 생태계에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예, 그런 어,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모양을 좀 보시면, 아, 얘네들 이제 크게 이렇게 네 가지의 아, 피처가 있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는 이제 그 PoS, 어, Proof of 어, Work이 아니고 Proof of Stake 어, 합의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데, 얘는 이스탄불 Byzantine Fault Tolerant. 어, 예, 그래서 이, 예, 이런 어, 이게 이게 저, 저는 이게 저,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제대로 어, 보지를 않아서 요거는 이따가 나중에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설명을 좀 부탁드리고요. 어, 그래, 그리고 이제 그 얘가 이브이엠 호환이라고 하죠. 그래서 기존에 이제 이더리움 smart contract을 수정 없이 도지체인으로 migration 할 수 있다라는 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decentralized governance라고 해서 이제 그 토큰 소유자가 아, 각종 그 제안에 이제 투표를 하거나 위임을 하거나 먼저 거버넌스 결정권을 갖게 되는 예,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cross-chain 호환성인데, 얘가 이제 도지 하나당 어, wrapped 도지가 이제 하나 나오고요. 그, 그래서 이 도지를 이제 wrapped 도지로 wrapping하면서 그 활용성을 극대화시키는 예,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지체인 디자인은 이렇습니다. 이제 도지체인, 이게 도지코인이, 도지코인 체인이 있고 도지체인이 있고, 그래서 얘네들은 어, 뭐 예를 들면 도지체인이 도지코인 체인을 잡아먹는 게 아니고 서로 공생관계다. 얘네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사용자가 어, wrapped 도지를 받기 위해서는 이제 cross-chain의 어, cross-chain 프로토콜에 도지를 이제 lock을 걸어놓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wrapped 도지가 나오는데, wrapped 조, 그 wrapped 도지를 이용해서 어, smart contract을 이제 이용할 수 있고, 뭐 거기서 이제 수수료를 지불할 수 있고, 거버넌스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내가 다시 도지를 회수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wrapped 도지를 이제 그 어, 파괴시키면 어, 다시 이제 도지가 나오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건 뭐 계속 중복되는 말 같지만 뭐 이렇습니다. 엔에프티를 발행하고 거기에 대한 가스비를 지불하는 거, 이제 그게 wrapped 도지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wrapped 도지로 GameFi에 참여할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staking을 하면 어 이제 도지체인 코인이라는 걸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게 있고, staking하고 대출하고 유동, 유동성 제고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기능을 어, wrapped 도지가 하고요. 그다음에 다오, 다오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기존에 아, 많이 사용하는 뭐 이더나 이제 뭐 이런 것처럼 똑같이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어, 도지체인 코인입니다. 도지체인 코인은 어, 도지체인의 거버넌스 토큰이고요. 어, 도지를 이제 wrapping한 후에 어, wrapped 도지가 이제 나오는데, 어, 이 초기에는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wrapped 도지로 이제 바꾸면 나중에 airdrop 할 때 그 wrapped 도지와 동일한 금액의 도지코인 체인을 airdrop 해준다고 이제 거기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도지코인 체인을 어떻게 받을 수 있냐? wrapped 도지를 어, staking을 하면 이제 그 도지체인 코인은 디씨 코인이죠. 디씨 코인을 받을 수 있고, 또 이제 디씨 코인을 또 staking을 하면 또 디씨 코인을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럼 어 그러면 wrapped 도지하고 어, 그 다음에 디씨 코인하고 뭐가 어떻게 쓰이는데 라고 보면 주로 이제 wrapped 도지는 거래 수수료를 지불하는데 이제 쓰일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계획인 것 같아요. 현재는 약간 중복해서 쓰이기는 하는데 결국에는 wrapped 도지는 거래 수수료로 이제 소각을 시키는 그런 그 형태. 그래서 이제 그 인플레이션을 조금 적게 할 수 있는 예, 그런 어, 방향으로 가는 걸 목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디씨 코인은 이제 고트 토큰, 그래서 이제 어, 그 뭐 transaction이나 smart contract이나 디엘에 이제 뭔가 그 fueling을 하는 어, 그런 고트 토큰으로 사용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브이디씨 코인이 있는데, 얘는 이제 뭐냐면 어, 브이디씨 토큰은 그 커브 파이낸스의 커브 브이이씨알브이 메커니즘하고 이제 똑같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기반을 두고 있고요. 어, 그래서 사 년 동안 디씨 토큰을 잠그면 네 배의 브이디씨를 어, 보상으로 받는다라고 합니다. 이게 사실은 뭐 스커, 커브하고 거의 비슷하죠. 예, 그다음에 이제 그래서 여기서 혜택은 이렇게 하면 디씨 어, 토큰을 이제 추가로 airdrop 받거나, 그다음에 이제 무작위로 상품이나 복권, 네, 그다음에 이런 것들 이제 보상으로 주고, 그다음에 거버넌스 투표 어, 권한을 주고요. 그다음에 네트워크 검증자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인 내용은 제가 그 실제로 백서 보니까 이 정도의 내용이고, 기타 뭐 그 복잡한 수학이나 이런 건 제가 분석할 만한 시간이나 능력이 안 돼서 어, 이 정도로 어, 개념 정리만 우선 했고요. 현재 어, 거래소에 그 상장돼 있는 게 쿠코인, 그 다음에 그 게이트 아이오, 유니스왑 버전 투, 그 다음에 엠이엑스씨 이렇게 어, 상장이 돼 있고, 어, 초기 처음 상장할 때보다 지금 한 두 배 정도 어, 그 가격이 올라 있어요, 디씨 코인이. 근데 어, 대부분 한, 그 얘기하는 게 조금 더 지켜보자. 조금 더 지켜보고 가격은 어차피 뭐 지금 그 베어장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투자하거나 이렇게 하기는 좀 위험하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하고, 또 여러분들이 직접 알아봐야 할 것 같긴 하지만 어, 도지체인은 도지코인 개발진들과는 전혀 무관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어, 뭔가 이렇게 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어, 여러분들이 리서치를 좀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또 뭐 하나 까먹었는데 뭐 하나 되게 중요한 얘기였는데 음, 생각나면 나중에 한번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어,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